게임개발업과 게임서비스업을 영유하는 법인이 국외에서 발생한 국외원천소득에 대한 외국납부세 공제를 적용할 때 국내에서 발생된 개발비 발생액을 국내외 원천소득의 공통비용으로 보아 국외 매출액 비율에 따라 해당되는 금액을 국외 원천소득에 대한 비용으로 해서 국외 원천소득을 재정산해서 외국납부세 공제를 적용한 것이 타당합니다. 이때 국외 원천소득에서 차감하는 개발비 상당액은 각 사업년별로 해당 사업연도에 발생한 국외 원천 수입에서 그 사업연도에 발생한 개발비를 국내외 매출액 기준으로 계상한 금액을 차감해서 한도액 할 때 합니다. 이거 아주 그냥 아주 돌아버리는 겁니다. 이건 정말 게임 업체들 이런 거. 자, 해보시죠. <clears throat> 여러분이 게임 업체예요. 한국 회사죠. 근데 여러분이 이것들을, 그죠? 외국에다가 제공을 하고요. 제공하고 여기서 소득 금액을 지급을 받아요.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여러분 알아놓으셔야죠. 이런 것들이 뭘 팔고 돈을 받아서 이게 만약에 사업소득이면 여기서 저쪽 나라가 돈을 줄 때 원천징수가 없죠. 조세조약에 따라 원천징수가 없는데 이게 사업소득이 아니어서 저쪽에서 이 돈을 줄 때 뭐예요? 양쪽의 조세조약에 따라 원천징수를 하고 줬단 말이에요. 세금을 떼었단 말이에요. 세금을, 그죠? 여기서 100억 원을 주는데 여기서 세금을 10억 원을 떼고 줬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계산할 때 현금은 90억이 들어오고요. 무슨 뭐 매출로 잡아요. 뭘 제공했다. 근데 이게 뭐 로얄티도 있을 수 있고 다양한 게 있어요. 다양할 수가 있어요. 이게 로얄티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매출이나 영업의 수익을 잡을 때 100억 잡고요. 그다음에 저쪽에서 10억 띈 거를 우리는 회계 처리가 이걸 법인세 비용이라고 잡아요. 법인세 비용으로 법인세에다 묻어놓고요. 그다음에 요놈을 손금불산입을 해요. 법인세 비용은 당연히 손금불산입하고 기타 사외 유출로 하고요. 요놈 10억을, 그죠? 외국 납부세 공제를 받는다고요. 외국 납부세 공제를 받아서, 자, 공제 금액은 10억인데 문제가 여기에는 또 한도가 있죠? 한도가 있어요. 자, 한도가 뭐냐면 어떻게 말하는 거예요? 한도는 우리 이 전체 우리나라의 산출세액에다가 과세표준분의, 그죠? 자, 국외 원천 소득이야. 물론 국외 원천 소득이지만 분모가 과표니까 여기서도 이월 결손금이 있으면 깐 거예요. 근데 지금 이월 결손금이 없다 그래요. 그러면 그렇죠? 그냥 각사업소득이 과표잖아요. 자, 이렇게 되면 이건 우리나라 전체 이 법인의 산출세액이고 전체 과표예요. 그럴 때 여러분 이 국외 원천소득을 띄울 때 한도가 지금 100억이잖아요. 왜? 100억이고 비용인데 얘는 손금불산이 됐으니까 얘는 각사업연도 소득 들어온 돈 과표에 들어간 거는 100억이야. 그래서 요걸 100억으로 놓고 한도를 구하는데 웬만하면요. 웬만하면 다 이 한도가 커요. 그래서 이 금액을 공제를 못 받고 요 한도만 공제받고 이게 5년간 이월 공제가 돼요. 근데 문제가 여기서 지금 계속 논란이 되는데 최근에 몇 년간 그쵸? 뭐가 문제가 된 거냐면 여기서 자, 요 국외 원천 소득이 그냥 요 받은 돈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벌기 위해 나간 돈을 빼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외국에서 나간 돈은 없어. 왜? 이걸 하려고 우리가 전부 다 한국에서 개발비가 나갔거든. 연구비나 개발비가 나갔거든. 그죠? 개발한 대가로 이걸 벌어들인 거잖아. 그래서 이건 정말 난리 나는 거예요. 국세청이 이번에 그래서 하도 뭐 기재부가 법도 바꿨지만, 그래서 공식 보세요. 여기서 다시 한번 읽어줄게요. 위에 결정 사례가 나오고 위에도 똑같은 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개발비 상당액을 빼는데 이 뺄 때는 올해 발생한, 올해 발생이니까 뭐야? 2019년에 발생한 개발비가 있어요. 그러니까 왜? 요게 올해 번 돈이니까 2019년에 받았으면 이걸 쫓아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올해 발생한 개발비, 올해 나간 개발비가 있어요. 상가액이 아니라 개발비, 예? 처음 잡힌 거, 그죠? 요 갚인 거, 그죠? 여기다가, 그죠? 여기다가 뭐예요? 요거를 국내외 매출액 기준으로 안분해라. 그러니까 이게 전체 2019년의 매출액분의, 그렇죠? 그 다음에 분자가 2019년에, 그죠? 국외 매출액. 100억이 되겠죠. 요거. 그러니까 매출액 비율로 안분해서 올해 발생한 개발비를 요 금액을 빼서 이 금액을 차감하면 분자가 줄어들면 한도가 줄어들어요. 아마 이거 수없이 얻어 터질 거고요. 이미 얻어 터졌고요. 너무너무 중요한 놈이에요. 그래서 그냥 외국에서 벌면 이 금액을 바로 분자로가 아니라 저 돈을 100억을 외국에서 벌기 위해 한국에서도 나갔을 거잖아. 그리고 여기는 물론 개발비라고만 돼 있지만 제 생각에는 연구비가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연구비 개발비를 포함한 금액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연구개발비를. 그래서 약간의 문구가 그냥 그렇죠. 아이 좀 그냥 여기서 개발비라는 건 그냥 연구개발비라고 봤을 거라고 봐서 요 금액을 빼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 이건 제가 지금 떠든 거 10개 중에 하나만 중요한 거 꼽아라고 하면 전 이거 꼽을 것 같은데 이게 왜 어마어마하게 얻어 터지실 거예요. 이걸 안 빼서. 그래서 2019년 세법 개정할 때는 아예 이게 들어왔죠. 이게 아예 들어왔습니다. 이건 정말 조심하셔서 잊지 마세요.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놈이 바뀌었다라도.